건물 한 4, 5층짜리 높이 정도 되는 길이 산갈치라고 말하죠. 같은 바다까지 올라온 이유가 지진이 날 것 같으니까 큐슈의 아소산이라고 직경 자체가 10km가 넘어가고요. 우리나라랑 굉장히 가깝습니다. 일본에서 우리나라 쪽으로 흘러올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부산 경남 지역에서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 지질환경과학과 교수 김기범이라고 합니다. 학계에서는 사실 올해 벽두부터 무슨 사쿠라지마 화산이 분화를 하고 노토반도에서 지진이 나고 우리나라에까지 쓰나미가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뭔가가 활성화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오기도 했는데, 학계에서는 그게 정상적인 그냥 현상이다, 딱히 더 활성화됐다 이렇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어떤 우연의 일치로 뭔가 좀 겹치는 게 있는데, 우리가 장기적으로 쌓여있는 데이터들을 모아봤을 때는 으레 일어날 만한 한 것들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그림을 하나 좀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가 노토반도 지역이고요. 노토반도 위에 보면 빨간색으로 뾰족뾰족한 바늘 같은 게 달려있는 그런 모양들을 보실 수 있는데, 저게 뭘 말하냐면 단층 중에서도 역단층을 이야기를 합니다. 단층이라는 거는 이렇게 잡아당겨져 가지고 만들어지는 단층이고, 이걸 이제 우리 정단층이라고 하고요. 압축이 돼가지고 판과 판이 이렇게 미끄러지는 이런 걸 이제 역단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은 이 양쪽에서 눌러가지고 상반이라고 그러죠. 위에 놓여있는 판이 그 아래 놓여있는 판 위로 미끄러져 올라가는 그런 현상을 이제 우리가 역단층 혹은 충상단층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번에 노토반도 북부에서 났던 지진들은 어떤 그런 역단층 운동에 의한 결과입니다. 이런 역단층이 발생하게 되면은 이 단층의 상반이라고 부릅니다. 단층의 위에 놓여 있는 판이요. 이 판이 아래 놓여 있는 판 위로 미끄러져서 이제 올라가게 돼요. 당연히 거기서는 이제 융기가 일어나는 거죠. 그렇게 이제 융기돼서 들어올려진 게 약 4m 정도이고, 수평적인 폭은 얼마냐면 그게 더 놀라운데 거의 200m 정도, 해안선이 과거 해안선에서 200m 정도 더 바다 쪽으로 확장이 됐다 그래요. 국토가 <laughs> 200m 확장이 된 거죠. 굉장히 놀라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시스템을 어떻게 바라보냐의 문제일 것 같아요. 노토반도 요 지역을 딱 우리가 한정해 놓고 이 노토반도 딱 이 동네에서 지난 6,000년 동안 이런 규모의 지진이 얼마나 있었을 수 있을까, 이렇게 따진다면은 우리가 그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겠는데, 2024년도에 EPS라고 하는 저널에 나온 일본인들이 쓴 논문입니다. 이 저자가 주목한 거는 이 노토반도에서 이번에 역단층에 의해서 규모 7.6짜리 지진이 났는데, 이 지진이 노토반도 어떤 지역에 국한된 어떤 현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보여주는 거는 일본 서해안 전체를 쭉 다 이렇게 과거 지진 자료들을 보여줍니다. 그래가지고 그림에 보시다시피 노토반도는 아주 남쪽에 있지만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저기 빨간색 그 비치볼처럼 그려놓은 거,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지진학에서는 beach ball diagram이라고 불러요. 지진이 일어나는 단층의 움직임 원리를 이렇게 보여주는 그림인데, 저런 식으로 빨간색이 위로 딱 올라와 있으면 저게 역단층성 운동을 보여주는 거고, 흰색이 위로 올라와 있으면 정단층성 운동을 보여주는 건데, 여기서는 모두 다 역단층성 운동을 보여주는 거죠. 이 사람들이 뭘 정리를 했냐면 일본의 서쪽에서 일어났던 규모 7.5 이상의 지진을 정리를 딱 해보니까 1933년, 1940년, 그리고 1964년, 1983년, 그리고 1993년, 그리고 점점점 계속 있다가 2024년 노토반도 지진에 이르기까지 쭉 일렬로 이어지는 어떤 일련의 선상에서 지진이 7.5 이상이 계속 발생하더라. 요거를 알게 된 거죠. 이거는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도호쿠 대지진, 우리도 간접적으로 겪었죠, 그죠? 그리고 일본에서 지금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뭐 향후 40년 이내에 규모 8.0 이상의 지진이 날 확률이 90% 이상이다, 뭐 이렇게 말하는 서남일본 남쪽을 이제 위치하고 있는 그 난카이 해곡이라고 있는데, 여기서도 지진이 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두 지역을 다 봐도 일본을 우리가 봤을 때 우리나라 쪽이 아니라 이 태평양 쪽에서 지금까지 이제 일본에 큰 지진이 날 수 있다, 그리고 지금까지 지진이 나왔다, 이런 게 우리들의 상식인데, 이번 노토반도 지진은 동해에서 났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으로 치면은 일본의 서해안이죠. 우리와 공유하고 있는 바다인 동해에서 지진이 났다는 점이 매우 매우 중요하고, 이 지진이 어떤 일발성 이벤트가 아니고 지금으로부터 뭐 수십 년 동안 기록을 뒤져보더라도 거의 10년에서 30년 주기로 일어나는 규모 7.5 이상의 지진이다. 그리고 그것들이 하나의 선을 따라서 발생하고 있다. 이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일본을 보면은 태평양판, 필리핀 해판, 일본 북부가 속해 있는 오호츠크판, 아무르판, 뭐 유라시아판, 뭐 이런 것들로 여러 개의 판들로 나눠서 부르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잘 알려진 판과 판의 경계부가 태평양판이 이제 일본으로 섭입하면서 태평양판이 일본 아래로 들어가는 거죠. 미끄러지면서. 그걸 이제 우리가 일본 해구라 부릅니다. Japan Trench라 그러고, 그 일본 남쪽에 있는 필리핀 해판이 또 일본으로 북쪽으로 섭입을 하는데, 그거는 또 이제 난카이 해곡, 난카이 trough라고 불러요. 그리고 태평양 판은 또 이 필리핀 해판 아래로 또 섭입을 하면서 거기에 또 Isbonin trough라고 해가지고 섭입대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본에는 크게 3개 정도의 섭입대가 존재한다라고 알려져 있었는데, 비교적 최근에 알려진 게 뭐냐면 이 3개의 섭입대 말고 일본 서부에 섭입대가 하나 더 있다. 그러니까 동해 지각이 일본 아래로 섭입하는 섭입대가 또 있다. 여기 이렇게 알려진 겁니다. 2000년대 초반에. 사실은 이게 어느 정도 지금에 와서는 보편적인 지식이 됐어요. 여러 개 유명 저널에 실리는 논문들이 나오게 되면서 일본 사람들에 의해서 쓰여지면서 이게 어느 정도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게 동해 지각이 다시 일본 쪽으로 섭입을 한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 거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노토반도 외에 그 노토반도와 같은 선상에 있는 점에서 계속 지진이 발생했던 그것들이 지금 동해가 일본 북부로 섭입하고 있는 그 선에서 발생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물론이죠. 이번에 노토반도 지진 때 7.6 정도의 지진이 났습니다. 근데 우리 묵호 동해안 지역이죠. 거기서 약 1m 정도의 쓰나미가 관측이 됐었죠. 이게 쓰나미라는 게 바다를 건너오는 과정에 좀 약화됐긴 했지만 상당한 양이라고 할 수 있고, 그보다 더 큰 지진이 나거나 비슷한 규모의 지진이라도 더 큰 쓰나미를 만들어낼 수 있는 메커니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에는 우리 동해안에 더 큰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죠. 근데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한 가지 있는데, 우리가 노토반도 올해 일어났던 지진을 보면서 이 쓰나미만 걱정할 때는 아니에요. 실제 저희 연구팀에서 지금까지 연구를 해왔던 내용인데요. 미국 지질학회지 최고 권위 논문 Geology라고 하는 저널이 있고요. 그리고 미국 지구물리학회지 AGU라고 하는 기관의 권위지 Tectonics라고 하는 저널이 있는데, 거기에 한반도 동부에서 일본과 유사한 형태의 섭입이 시작되고 있다. 요걸 이제 지질학 용어로는 Subduction Initiation, 섭입 개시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섭입대가 아니었던 곳에 섭입대가 잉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극초기, 태아기적인 상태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우리나라 쪽에서도 굉장히 재밌는 증거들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해안단구, 하안단구 들어보셨죠? 노토반도에서는 한번 큰 지진이 나가지고 짧은 시간 안에 융기가 일어났지만, 우리 하안단구, 해안단구, 우리나라 동해안이 계속 느리지만 지속적으로 들어올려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게 누적치가 쌓여가지고 지금 해안의 어떤 테라스 형태의 단구 지형들이 만들어지는 걸 보여주고 있고, 우리 바닷속에 보면은 굉장히 최근에 움직여서 굉장히 많은 양의 변이를 보여주는 단층들이 존재를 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일본 쪽하고 약간 데칼코마니 모양으로 우리 쪽 동해하고 우리 한반도 접합부에서도 비슷한 양상으로 남북으로 늘어선 지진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일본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쪽에서도 비슷한 형태의 지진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비록 그 규모는 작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쪽에서도 비슷한 규모의 지진이 날 수 있고, 형태의 지진이 날 수 있고, 그리고 심지어 우리나라 지진학자 그리고 구조지질학자들이 우리나라 쪽에서도 뭐 6.0 이상의 지진이 날 수 있다, 이런 예측을 한 곳이 바로 이 동해하고 한반도의 이 접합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이 노토반도의 현상이 굉장히 지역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이게 뭐 그렇다고 해서 일본 서부에만 또 국한된 현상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유사한 현상이 동일 시기에 어떤 데칼코마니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동쪽과 서쪽, 그리고 한반도 동부와 서부, 일본 서부와 동부, 이 모든 지역을 관장하는 어떤 거대한 지구적 규모의 힘이 작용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거든요. 뭐 우리 쪽은 뭐 큰 지진이 없고 저 반대편 일본에서 발생한 지진 피해만을 생각하고 있는 거니까 우리가 좀 더 우리 쪽에서 일어날 수 있는 지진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죠.
우리가 유심히 좀 일본 지진을 봐야 되는데, 도호쿠 대지진 9.0의 지진이나 굉장히 컸죠. 지진 규모가 컸고 어마어마한 피해가 있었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그랬지만 우리나라에는 큰 영향이 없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일본의 동해안에서 나는 지진하고 서해안에서 나는 지진이 근본적으로 달라요. 동해안에서는 아무리 큰 지진이 나도 우리나라에는 큰 영향이 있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일본 서해안에서 나는 지진은 곧 우리나라 동해안의 지진하고 연관이 있다. 어떤 일종의 쌍둥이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일본 사쿠라지마 화산은 예전에 제가 14년도에 한번 사쿠라지마 다녀왔었는데 국제화산학회 EAPSA라고 하는 화산학회가 거기서 열렸습니다. 학회 기간 동안에 그냥 하루에 두 번 분화를 했거든요. 화산재 그 분연주라고 부릅니다. 기둥 모양의 화산재가 한 1, 2km씩 위로 치솟는 현상이 하루에 두 번씩은 목격이 되고, 심지어 그 사쿠라지마 섬 근처에 주민들이 그대로 살아요. 화산이 그냥 하도 자주 터지다 보니까 우체통 같은 데 위에 이렇게 슥 하면 화산재가 이렇게 손에 묻어나고, 자동차 보닛이나 앞유리에 보면 화산재가 이렇게 묻어나거든요. 그 정도라서 사쿠라지마에서 분화가 일어나는 것 자체는 그렇게 신기한 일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좀 규모가 있었던 것 같아요. 분연주가 한 5km 정도까지 솟았다고 말을 하거든요. 이 5km의 분연주 상승은 3년 만에 일어난 일이라고 해요. 우리가 규모를 추정해 볼 수 있어요. 여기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분연주의 상승 고도를 가지고 규모를 유추하는 게 있는데, 보면은 Volcanic Explosivity Index 2인 경우에는 500에서 2km 그 정도 되죠. 지금은 5km 정도 치솟았으니까 그래도 규모가 3 이상 정도는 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작은 분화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용암은 5km를 솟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용암이 분수처럼 치솟는 분화 형태도 있어요. Strombolian eruption이라고 하는 이탈리아에 있는 스트롬볼리 화산에서 이런 분화가 관측이 돼가지고 기록이 된 건데, 저거는 이제 이렇게 치솟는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높지 않은데 어떤 거냐면 이렇게 뭉게뭉게 화산재가 이렇게 막 뿜어져 나오는 이런 화산들은 훨씬 더 폭발 규모가 크고 마그마 점성도 높고 가스의 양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얘들이 어떻게 되냐면 이 마그마가 이렇게 가스를 가지고 분출을 하면은 그 분출 직전에 이르면 마그마가 산산이 깨집니다. 파쇄가 돼서 가루가 되고 돌멩이들로 막 변하는데, 그것들이 이제 차가운 대기 중으로 뿜어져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뜨거운 화산 가루들하고 그 안에서 만들어진 가스들로 만들어진 이런 화산운이라고 해봅시다. 화산운, 분연 기둥은 온도가 굉장히 높겠죠. 거의 막 수백 도에서 1000도 가까이 될 겁니다. 근데 주변 대기의 온도는 굉장히 낮죠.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뜨거운 건 차가운 거 위로 올라가려고 하죠. 그죠? 부력이 생성이 돼요. 그렇게 되면서 위로 뭉게뭉게 뭉게 올라가는데 마치 핵폭탄의 그 버섯구름의 손잡이처럼 우산구름이라 그러죠. 그런 게 만들어지는데, 그래서 올라가는 정도는 기본적으로 뭐냐면 얼마나 몇 킬로미터로 올라갈 수 있느냐가 화산이 한번 폭발할 때 내놓은 열량에 비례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얼마나 많은 양의 열량이 배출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만들어지는 분연 기둥의 부력이 결정이 될 거고, 부력에 따라서 이게 올라갈 수 있는 높이가 결정이 될 거니까 이 얼마나 높이 올라갔냐는 얼마나 대규모의 폭발이 일어났냐, 요거를 간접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는 기준이 되죠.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론적으로 지구상에서 화산의 분연주가 상승할 수 있는 최고 고도는 15km 정도까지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이제 성층권을 아득히 넘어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15,000m까지 상승할 수 있다. 이번에 24년도에 사쿠라지마 분화한 모습을 밤에 찍은 거고, 막 번개가 치죠. 마그마 안에서 전하를 띤 물질들이 막 대기 중으로 방출되니까 그게 방전이 돼가지고 저런 일이 일어나는데, 사쿠라지마 화산은 그냥 사쿠라지마 화산만 생각하면 안 돼요. 그 아이라 사쿠라지마 시스템, 요렇게 말을 하는 게 적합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울릉도로 치면 울릉도는 나리분지라고 하는 나리 칼데라라고도 부르고, 칼데라를 가지고 있고, 그 칼데라 안에는 칼데라 후 화산 활동, 한번 칼데라가 만들어지고 나면 화산이 뚜껑이 깨지니까 찔끔찔끔 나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칼데라 후 화산 작용의 결과물인 알봉이라고 하는 화산이 울릉도 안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사쿠라지마 아이라 시스템에서는 이 아이라 칼데라가 사쿠라지마를 품고 있는 모 칼데라예요. 여기 이제 아이라 칼데라가 만들어지면서 와장창 한번 엄청나게 큰 규모의 화산들이 내려앉았죠. 그렇게 돼서 지붕이 깨지다 보니까 거기로 계속 마그마가 뿜어져 나오면서 조그만한 규모의 사쿠라지마 화산이 자라고 있는 거예요. 5km 뭐가 분연주가 상승을 하니까 굉장히 큰 화산 같겠지만 기본적으로 그 post caldera magmatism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그런 규모의 소규모 간헐적이고 매우 잦은 분화 주기를 보이는 그런 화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기간에는 계속 요 정도 커봤자 한 3에서 4 정도의 분화를 이어가겠지만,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게 칼데라가 화산에 생긴 거대한 상처 같은 거거든요. 칼데라 후 화산이 활동이 일어나면서 그 상처를 메꿔 가면, 그래서 다시 천정이 수복이 되면, 지붕이 수복이 되면 다시 이제 화산은 그 다음 큰 분화를 할 준비를 하게 되는 거죠. 제가 좀 다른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그림이 뭐냐면 1914년도 사쿠라지마에서 일어났던 Pelion eruption이라고 부르는 거대한 폭발이에요. 지금 올해 일어났던 사쿠라지마 폭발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규모가 4 이상, 5 정도, 요 정도까지 가는 굉장히 큰 폭발이었는데, 뭐 요런 정도 규모까지 사쿠라지마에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요. 자, 그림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요 그림은 일본 큐슈에서 만들어진 화산재가 퍼져나간 범위를 보여주는 건데, 저기 보면은 오른쪽 그림 중에 AT라고 해놓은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AT라는 게 아이라 탄자와 테프라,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죠. 사쿠라지마 품고 있는 아이라 칼데라에서 폭발한 화산재가 저기까지 날아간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아이라 칼데라가 만들어지기 전에 직전에 폭발이었겠죠. 이때 규모가 7 이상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일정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아이라 칼데라가 상처를 회복하고 나면 다시 아이라 칼데라가 또 대폭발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준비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 인접한 곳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큐슈의 아소산이라고 후쿠오카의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인데, 거기는 더 큽니다. 이 아소산을 품고 있는 칼데라는 직경 자체가 10km가 넘어가고요. 아소4라고 하는 테프라가 있는데 4도 우리나라를 포함한 동해에서 발견이 되고 그때 규모가 8이었지 않나 뭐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후지산은 제가 지난 강의에서 좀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사실 뭐 분화가 아주 임박한 화산이고 칼데라도 없는 화산이라 가지고 큰 분화를 준비하고 있는 화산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 화산이 규모 5 이상으로 분화했을 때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매우 제한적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로부터 많이 멀기 때문에, 거의 동경 근처에 있기 때문에 먼데 비해서 큐슈에 있는 화산들 있죠. 후쿠오카나 이 근처에 있는 이 큐슈에 있는 화산들은 완전 우리나라랑 굉장히 가깝습니다. 일본에 있는 다른 지역보다도 우리나라에 더 가까운, 특히나 부산 경남 지역에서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거기에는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제가 저번에 화산이 크게 분화하면 편서풍을 타고 동쪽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그 제트기류에 올라탄 화산재에 해당하는 거고, 이게 사실은 분연주가 만약에 성층권까지 만들어졌다 뭐 이렇게 되더라도 대류권 내에서도 화산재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를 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계절에 따라서 계절풍을 타고 충분히 일본에서 우리나라 쪽으로 흘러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대비가 우리가 좀 더 실용적인 측면에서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지진학 분야, seismology라고 하는 지질학의 한 분야에서 굉장히 많은 과학자들이 난제로 생각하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의 어떤 메커니즘을 규명하려고 노력하는 게 이 영어로 tremor라고 부르는 지진 전조 현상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 얼마 전에 대만 근처 바다에서 건물 한 4, 5층짜리 높이 정도 되는 길이, 아주 긴 길이의 산갈치라고 말하죠. 관찰이 되기도 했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원래 산갈치가 심해어류거든요. 얘가 이제 깊은 곳에 원래 자기가 살던 곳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얕은 바다까지 올라온 이유가 그 뭔가 지진이 날 것 같으니까 그 단층을 따라서 뭔가 얘들이 좀 싫어하는 가스도 좀 뿜어져 나오고, 그리고 막 단층이 움직이기 전에 어떤 저주파성 어떤 진동이 막 느껴지기도 하니까 얘들이 거기서 그거를 인간은 못 느끼지만 미리 느끼고 이런 거 나온 거 아닌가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있죠. 지진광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뭐 지진이 나기 전에 하늘이 굉장히 밝아지고 번쩍번쩍거리는 사례는 관측이 된 바가 있고, 지진운이라는 것도 있죠. 예, 지진이 나기 전에 하늘에 막 둥그렇게 만들어진 그런 구름이 있고, 사실 그래서 그런 현상들하고 지진이 어떤 인과성이 있다, 요거에 대한 연구 논문들이 꽤 많이 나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것뿐입니까? 뭐 물고기가 떼죽음 당한다든지, 갑자기 뭐 새들이 뭐 그것들을 갖다가 지진 나기 전에 알아차린다든지, 지진 나기 전에 새로운 가스들이 나타난다든지, 우리 특히나 그 라돈이라고 하는 가스가 있는데 그건 지표에는 거의 없어요. 땅 속에 많이 있는 가스인데, 이게 지진이 일어날 때 이 라돈 가스가 단층을 따라서 미리 좀 나오지 않겠느냐, 이런 것이 지진의 전조 아니겠느냐, 굉장히 여러 가지를 고려를 했는데 지금까지 나온 단 한 가지 결론은, 그래 뭐 새가 갑자기 뭐 이상 행동을 보이든 산갈치가 나타나든 무슨 지진광이 나타나든 라돈가스가 검출이 되든 다 지진과 인과관계를 갖는 현상일 수는 있는데 이것이 지진이 일어날 때마다 반드시 관측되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곳이 관측이 안 됐으니까 지진 안 일어나겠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detect해서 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거를 이야기하기에는 이것들이 어떤 지진과의 필연성이 부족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과론적일 수도 있고 어떤 지진에는 그런 것들이 나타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산갈치 같은 경우는 그 친구가 생을 마감할 때가 되면은 얕은 바다로 온다는 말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것이 동물 생태학적인 어떤 원인일 수도 있고, 그리고 개가 있던 곳에서 벗어나게 하는 이유가 꼭 반드시 지진일 필요는 없잖아요. 굉장히 다양한 이유들이 있는데 그 메커니즘을 우리가 완벽하게 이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뭐 이런 그 기현상이 나타난다고 해서 그 다음 지진이 나타날 거다 이렇게 장담하기 어렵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 seismologist들의 최종 <laughs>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항상 지진이라는 게 뭐 지진 예보, 우리가 일단은 큰 지진이 일어나면 가장 중요한 거는 건물 붕괴로 사람이 사망하는 걸 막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1초라도 빨리 뭔가 예보를 할 수 있다면 사람들이 빨리 그 어떤 무너지는 건물에서 밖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조금이라도 지진에 앞서서 일어난 일이 있다고 하면은 그 징후를 찾아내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기 때문에 좀 언젠가는 뭐 과학이 더 발달하면은 충분히 뭐 그런 결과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두 개의 아주 굉장히 유명한 사례가 있습니다. 1980년도에 미국의 워싱턴주에 있는 세인트 헬렌스에서 일어났던 분화가 있는데, 분화 전, 분화 동시, 분화 후 모습이 다 촬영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를 해왔는데 위에 보이는 게 이제 분화 전의 모습이에요. 여기서는 바로 화산이 분출한 게 아니에요. 마그마가 화산 분화구로 빠져나와야 그게 화산 분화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마그마가 화산의 거의 90%까지 올라와요. 90%까지 올라오고 거기서 멈춰요. 그리고 거기서 그냥 커지는 거예요. 우리 좀 그런 거 있잖아요. 화산 분화가 우리로 봤을 때 뭔가 사람 머리가 깨져가지고 피가 <laughs> 나야지 그게 화산 분화라고 한다면 머리에 그냥 혹이 엄청 큰 게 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약간 피하의 피부 아래쪽에 무슨 출혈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어떤 물이 찬다든지 이런 현상에 의해서 이게 부풀어 오르는 그런 거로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잖아요. 마그마가 화산에 그런 식으로 관여를 한 거예요. 이게 굉장히 특별한 현상은 아니에요. 그 나이를 좀 꽤 많이 먹어가지고 마그마의 조성이 그래서 규장질 마그마, 유문암질 마그마 뭐 이런 쪽으로 점성이 매우 높은 마그마가 되어 있는 이런 화산들, 우리 백두산, 뭐 울릉도, 뭐 제주도도 한라산 같은 경우는 유문암까지도 굉장히 그 점성이 높은 마그마가 분출한 이력이 있거든요. 이런 화산들은 마그마가 거의 지표까지 올라오더라도 지표를 뚫고 바로 분출을 못해요. 점성이 너무 높아가지고 너무 꾸덕꾸덕 해가지고 나오지를 못하고 그 밑에서 그냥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이거를 cryptodome이라고 하는 화산 전문 용어를 써서 말을 합니다. 이 cryptodome이 만들어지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분출을 하는 게 아니니까 가스가 새지를 않아요.
어쨌든 땅 속에 있으니까 가스가 새지 않는데 바로 화산 꼭대기 밑에서 가스가 새지 않은 마그마 방, 즉 cryptodome이 커지는 거예요. 그럼 화산의 꼭대기가 막 부풀어 오르겠죠, 그죠? 부풀어 오르다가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영원히 부풀어 오를까요? 그렇게 안 되죠. 화산이 커지다 보면은 원래는 화산체 사면부가 시간이 지나면서 사면 안정성을 띠는 안식각을 가지고 만들어졌을 텐데 이게 부풀어 오르다 보면은 이 사면이 불안정해지죠. 불안정해지고 암석들도 깨지기 시작하겠죠. 그러면서 어느 순간 landslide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세인트 헬렌즈 화산이 그렇게 하면서 폭발했습니다. 부풀어 오르다가 어느 순간 landslide가 일어나요. 그래서 스냅샷이 있는데요. landslide가 일어나니까 어떻게 되느냐? 갑자기 산 정상부가 와르르르 이렇게 미끄럼틀 타듯이 싹 미끄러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뚜껑이 갑자기 없어지죠? 누르고 있던 게 없어져요. 압력이 갑자기 떨어져요. 압력이 갑자기 떨어지니까 어떻게 될까요? 마그마 방 안에 있던 녹아있던 가스들이 갑자기 빠져나와요. 그 cryptodome 마그마 방 안에 있던 가스들이 갑자기 빠져나와요. 우리 갑자기 샴페인 뚜껑 여는 거하고 같은 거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1980년에 세인트 헬렌즈 화산 분화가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점성이 매우 높고 이런 성층 화산 형태의 어떤 백두산 같은 이런 화산에서는 분화가 일어난다면 저런 식으로 점성이 높은 마그마가 올라오는 과정에 뭔가 화산체가 부피가 부풀어 오른다든지 이런 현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화산이 항상 이렇게 점성이 높은 마그마만 분출하는 것도 아니고 점성이 낮고 규모가 작은 마그마가 또 분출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화산 지형의 변화가 크게 나타나질 않습니다. 하와이에서 분화가 일어났을 때 화산체가 막 크게 변하고 이런 게 거의 관찰이 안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화산의 전조로서 화산체 형태 변화 이런 걸 우리가 이야기하기가 어렵죠. 우리가 어떤 화산에 대해서 위험성을 평가하거나 모니터링을 할 때 먼저 그 화산이 가지고 있는 마그마 시스템부터 이해를 해야 돼요. 이 화산이 점성이 매우 높은 마그마를 가지고 있는 화산인지, 그리고 얼마나 오래된 화산이고 새로운 마그마 공급이 얼마나 잦은 주기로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다 이해를 해야 기본적으로 그 마그마에서 일어날 화산재해를 예측을 할 수 있겠죠. 함열단층이라고 이번에 기사가 나왔죠. 저도 그런 단층들이 있는지는 일일이 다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나라 지질도를 여기 하나 준비를 했는데, 이 까만색 실선으로 그어져 있는 것들이 우리나라의 기존에 아주 과거에 움직인 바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단층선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냥 쉽게 말하면 굉장히 뭔가 과거에 단층 운동이 많았어 가지고 아주 오래전부터 또 아주 그냥 뭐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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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뭔가 다 이렇게 막 균열이 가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굉장히 뚜렷한 구조가 있는데 바로 이 옥천대라고 하는 구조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기본적으로 남한하고 북한이 하나의 판에서 기원한 것이 아닙니다. 남한 쪽은 중국으로 치면 중국의 남중국이라고 말하는데요. 이 남중국하고 중국의 뭐 북부 몽골이라든지 저기 뭐 베이징 이북 뭐 이런 곳을 구성하고 있는 중국 북부가 있겠죠. 흑룡강성 이런 쪽을 구성하고 있는 이런 쪽하고 기본적으로 과거에는 서로 분리된 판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두 개의 판이 합쳐지던 시기가 페름기, 삼척기 이런 정도가 되겠습니다. 우리 주라기 공원 말할 때 그 주라기 직전이 이제 바로 그 시대가 돼요. 그때 이제 우리 한반도도 남과 북이 합쳐지게 돼요. 합쳐지게 되면 그냥 단순히 그냥 무슨 용접하듯이 그냥 아주 단단하게 붙는 게 아니고 붙은 부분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의 어떤 흉터 같은 게 될 수 있겠죠. 거기가 어떤 약한 부분이 돼가지고 나중에 뭔가 힘이 추가로 가해졌을 때 그 부분이 다시 움직이는 그런 효과가 발생할 수 있는데, 지금 지진이 발생한 그 전북 부안 같은 경우는 옥천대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접합부에 속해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는 단층선이 그대로 움직이는 바람에 지금 지진이 난 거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우리나라는 동해에서 지진이 많이 나는 어떤 기본적인 형태인 것 같은데 왜 서해에서 나느냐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동해에서 나는 지진과 서해에서 나는 지진이 뭐 다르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려고 노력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왜냐하면 그 지질학자들이 자기가 바라보는 연구 스케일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육상에서 굉장히 단층 하나하나에다가 다 의미를 부여해가면서 하나하나 다른 아이들로 다 분류해서 연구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이런 그 원인을 근본적으로 이 지역에 굉장히 광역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힘에서 찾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판과 판 사이에 작용하는 힘에서 찾으려고 해요. 그런 스케일로 봤을 때 우리나라 한반도, 일본, 동해, 서해, 중국 동부에 작용하고 있는 힘은 결국에 그 원인이 뭐냐면 인도가 유라시아 판을 미는 힘, 그래서 만들어진 게 히말라야죠. 그리고 태평양 판이나 필리핀 해판이 우리나라 유라시아 쪽을 다시 서로 미는 힘, 그 상대적인 힘 사이에서 동서 압축이 가해지면서 우리나라 전반이 압축 변형의 영향력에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힘이 전체적으로 다 가해지고 있으니까 거기에 뭔가 약한 부분이 있다면 어디가 움직여도 문제될 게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동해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움직이는 거는 우리나라 주변 어디에서 일어나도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이상한 건 아니에요. 뭐 하나 특별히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있겠나 싶을 정도인데, 동해는요, 중요한 게 뭐냐면 동해 지각은 두께가 거의 10km 언저리, 근데 우리나라 한반도의 지각은 두께가 30km예요. 그런 거 혹시 아시나요? 골프채 같은 거 잘못 휘둘러 가지고 부러질 때 어디가 부러지나요? 골프 헤드하고 로드가 딱 접합되어 있는 그 넥 부분이 부러지죠. 응력 집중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뭔가 상이한 물성을 가지고 있는 두 개가 접합이 되어 있거나 상이한 두께를 가지고 있는 물질이 이렇게 딱 샤프하게 접합이 되어 있으면 같은 힘을 받아도 변형이 거기에 집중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동부 해안 같은 경우는 아주 얇은 동해 지각이 있고, 그리고 그거의 한 두께가 3배 정도 되는 두께의 우리 한반도 지각이 딱 붙어 있기 때문에 힘이 가해졌을 때 변형이 거기에 집중될 거라는 거예요. 물론 이런 옥천대에서 이번에 난 지진이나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육상에서 났기 때문에 어떤 규모는 작아도 우리에게 아주 큰 영향을 줄 수는 있죠. 하지만 주 변형이 집중되고 있는 곳은 바다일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